자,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서울대표입니다. 자, 오늘 일요일, 자, 주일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들 원익홀딩스 영상 촬영을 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어쩔 수가 없죠. 우리가 월요일날 지금 이 상승 추세를 유지하는데도 불구하고 외인들의 수급은 다 떠나고 있다. 그런 만큼 우리는 절실한 이 대응 전략이 너무나도 필요한 상황이다. 그런 만큼 오늘 영상에서 우리가 추가적인 이 상승분이 왜 또 남아있는지, 하지만 그 상승분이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바로 일직선으로 나오지 않고 한 번 더 눌리고 갈 수밖에 없는, 자, 그 이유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거고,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오늘 제 영상 시청하시면서 이러한 이슈로 우리가 원익홀딩스 아직까지 남아있는 상승분 있고, 하지만 왜 또 눌려주고 가는 건지에 대해서 이해가 되셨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원익홀딩스를 끌고 가는데 제 영상이 좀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시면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우리 여러분들과의 원활한 소통 위해서 열어둔 건 뭐예요? 항상 댓글창을 열어두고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우리가 이 원익홀딩스 이 추가적인 상승장이 올라올 때, 자, 누구보다 고점에서 매도 잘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돈 축제, 자, 열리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 자, 댓글에다가 돈 축제라고 한 번씩만 좀 적어주시면은 영상 제작에 너무나 큰 힘이 좀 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거래량에 동반하는 이 추가적인 상승 안에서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헷갈리실 겁니다. 거래량 동반하면서 우리가 갭으로 띄운 상승까지 올라왔었죠. 자, 그런 만큼 금요일날 이 터닝 포인트를 기점으로 우리는 추가적인 전고점까지 향해서 달려갈 거다라고 말하는 유튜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물론 올라는 갑니다. 물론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으로 올라올 이슈들 즐비해 있죠. 하지만 절대로 쉽게 올라가지 않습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 안일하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제가 영상에서 워낙 누누이 좀 다뤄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알고 있습니다. 추가적인 상승이 어떤 게 좀 남아 있는지. 자, 그런 만큼 우리가 이슈에 대해서 먼저 좀 살펴보기 전에, 자, 여러분들에게 항상 말씀드린 게 뭐예요? 자, 제가 항상 우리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거는 원익홀딩스는 여러분들 제가 5,000원 선 구간부터 여러분들에게 coverage를 다뤄드리면서, 자, 내가 로봇주를 사고 싶다라거나 아니면 반도체 라인주를 사고 싶어, 이 두 가지 무기를 다 달고 있는, 두 가지 날개를 달고 있는 종목을 추천해달라고 했을 때 제가 여러분들에게 원익홀딩스를 추천을 드렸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이 원익홀딩스 자체가 가지고 있는 로봇주에 대한 섹터와 더불어서, 자, 원익 IPS에 대한 이 최대 주주를 누가 가지고 있어요? 원익홀딩스가 가지고 있다. 자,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또 어떻게 돼요? 이 반도체 라인에 대한 주도주로서 이끌어가고 있다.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랑 같이 가고 있는 종목인 만큼, 자, 우리가 아래 내용 기사를 간략하게 보면은, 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주요 거래처로 가지고 있습니다. 진행하고 있는 기술적 기업들만 보더라도 올해 반도체와 배터리 그리고 첨단 전략산업에 총 8조 원 이상을 지원하고, 첨단 전략산업 우대 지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관련 기업에 대한 대출 한도와 금리 우대 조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 내년에는 지원 규모를 올해보다 5천억 원 늘려서 8조 5천억 이상으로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다. 자, 이러한 지금 원익 IPS의 이 반도체 라인의 주도주로서 끌고 가고 있는, 자, 원익 IPS 자체가 독보적인 호재성 이슈가 나옴으로써, 자, 이 반도체 라인들 어제 삼성전자 얼마나 올랐어요? 플러스 3% 가까이 치고 올라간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 만큼 반도체 라인에 대한 이슈에 대한 수급들이 계속적으로 쏠리고 있다. 로봇주들 섹터 좀 약하게 흘러갈 때 반도체 라인들 강하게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어제만 해도 그래요. 우리가 클로봇이라든지, 자, 로보로보, 로보티즈, 로보스타까지, 자, 전체적으로 로봇주들의 섹터 어떻게 돼가고 있어요? 자, 급락을 좀 맞이하고 있습니다. 이만큼에 대한 수급이 어디로 갔는데요? 자, 그렇죠. 결국에 삼성전자로 흘러갔다는 걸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반도체 라인에 대한 대장주로서 3%에 대한 급등이 올라왔다라는 거는 이 수급 자체가 삼성전자로 전체적으로 다 쏠렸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런 만큼 원익홀딩스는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추가로 고가를 찍고 양봉으로 전환할 수 있었던 그 이유 자체가 보더라도, 자, 아무래도 로봇주에 대한 기업을 가지고 있지만 두 가지 날개를 다 달고 있었기 때문에 반도체 라인의 기업의 추가적인 상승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주가 방어에 성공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 만큼 우리가 원익 IPS가 가지고 있는 모멘텀으로 충분히 원익홀딩스가 치고 올라간다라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하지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추가적으로 이제 트럼프 행정부가 AI 로봇 산업에 주목을 한다라고 하면서, 자, 이 로봇 산업 관련해서 추가적인 호재성 이슈들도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 종목인 만큼 코스닥 안에서도 500조 원을 돌파하는 수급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은 계속적으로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이 왜 나오는지를 확인했네요. 자, 그러면은 왜 매도해야 돼? 앞으로 계속적으로 올라갈 이유 남아 있으니까, 자, 끌고 있으면 되겠네. 왜 매도해야 되지? 자, 잘 보세요. 우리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위해서 딱 세 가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 세 가지가 뭐냐면은, 자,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이 한번 올라오기 시작했었던 날 8월 25일부터 추가적인 상승이 마무리가 됐었던 날 한 번의 패턴과 더불어서 우리가 급락이 나왔었던 17일과 18일, 그리고 지금이 상승 추세를 시작하기 시작한 이 저점부터 오늘날까지에 대한 지표를 가지고 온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날짜 분류 분석을 좀 도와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로 8월 25일부터 11월 4일까지 우리가 신고가 라인 찍을 수 있을 때까지 보게 되면은, 자, JP모건 서울, 메릴린치, UBS증권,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까지, 자, 개인 창구가 아닌 외국계 그리고 외국계 은행 기업들에 대한 창구에서 매수세가 들어온 거를, 자, 확인할 수가 있죠. 자, 그렇다라는 거는 원익홀딩스라는 기업에 대한 상승분은 수급이 누구예요? 방금에 우리가 재료로 왜 올라왔는지는 확인했는데 그 수급이 누구냐라고 따졌을 때 우리는 외국계 은행 기업이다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추가적인 하락이 이루어질 때는 어떻게 됐죠? 자, 우리가 11월 21일부터 12월 5일까지 어제 날짜까지 좀 확인을 하게 되보면은, UBS증권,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JP모건과 시티그룹 다시 한번 외국계 은행 기업들에 대한 매도세가 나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자, 지금 시점에서만 보더라도 여러분들 주가를 끌어올렸었던 주체들은 어떻게 돼요? 주가가 항상 우상향 가더라도 항상 외국계 은행 기업들이 같이 따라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주가는 우리가 우상향을 하고 있다. 갭상승을 띄우고 가더라도 외국계 은행 기업들은 어떻게 돼요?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미 매도를 진행하고 나갔다. 심지어 여러분들 17일, 이 18일만 보더라도 자, 여기서 보여드릴게요. 자, 주가에 대한 급락이 나왔을 때도 불구하고 17일, 18일 남아있을 때도 불구하고 자, 골드만삭스, JP모건, 시티그룹까지 아직까지 외국계 은행 기업들은 남아있어요. 주가가 떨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남아있었던 그들이 주가가 추가적인 상승이 올라오는데도 불구하고 나가고 있다. 사실상 이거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신호가 왔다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자, 다른 이들은 어떻게 해석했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아직까지 모멘텀이랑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 완벽하게 가지고 있죠. 펀더멘탈도 원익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기업 가치만 보더라도 추가적인 상승분이 더 나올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외인들은 여러분들 그냥 나간 게 아니에요. 외국계 개인들도 아니고 외국계 내놓으라는 은행 기업들이 나간 데는 여러분들 이유가 있겠죠. 개인 주주 여러분들께서 진행하시는 만큼 외국계 은행 기업들에 대한 매도 리포트가 나오고 있다. 자, 우리는 그걸 무조건적으로 확인해야 돼요. 계속 말씀드리지만 원익홀딩스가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슈라든지, 자, 원익 IPS에 대한 최대 주주로서 나오는 반도체 라인에 대한 이슈라든지 추가적인 이 상승 모멘텀은 여러분들 아직 나오지 않았어요. 왜 나오지 않았냐? 우리가 여러분들 보시면은 자, 9월 달부터 10월 달까지는 어땠어요? 우리가 역대급 상승장을 도모했습니다. 자, 하지만 11월 달에 들어서게 되면서 AI 거품론으로 인해서 추가적인 조정장을 받는 한 달이었습니다. 이번에 12월 달에 들어오게 되면서 어떻게 됐어요? 우리가 FOMC 이제 금리 인하라든지 11일 날 금리 인하 발표 있죠. 11일 날 근데 또 뭐 있어요? 자, 선물 옵션 만기일이 겹쳐져 있습니다. 자, 이뿐만 아니라 우리가 엔비디아 실적 발표한 것처럼 AI에 대한 굵직한 호재성 실적 이슈들이 아직 남아있다. 12일, 16일, 18일 브로드컴부터 시작해갖고 전체적으로 아직까지 AI에 대한 굵직한 실적 발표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추가적인 상승 모멘텀을 기반으로 어떻게 돼요? 우리가 이걸 기반으로 12월 산타랠리부터 시작해서 연말 연초까지 수급세가 무조건 들어올 이유들이 다양하다. 자, 그렇다면 팔지 말아야지. 야, 그럼 난 갖고 있을게. 야, 나는 갖고 있을게라고 생각하시는 여러분들은 갖고 계셔도 돼요. 이러한 이슈들로 가지고 있을 분들은 가지고 있어도 되는데, 하지만 이거에 대한 상승분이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 외인들이 다 나간 것 같으세요? 외인들이 다 나간 게 아니에요. 우리 여기서 제가 아까 말씀드리다 말았는데 지금 보게 되면은 자, 이들이 끌고 왔었던 추가적인 물량 자체가 어떻게 돼요? 신고가를 찍을 때마다 가지고 왔었던 물량이 자, 70만 주, 뭐 30만 주, 30만 주, 자, 둘이 합쳐서 30만 주가 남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나갈 때 보게 되면은 그들이 나갈 때 똑같이 추가적으로 들어온 매수 물량도 있는데 나갈 때 보면은 겨우 이 정도 19,000, 뭐 2만, 뭐 30만 주, 30만 주, 13만 주. 지금 그들이 나간 거는 여러분들 이들이 8월 25일부터 추가적으로 우리가 11월 4일까지 신고가를 찍으면서 가지고 왔었던 이 매진 물량에 대해서 이제 50%도 안 나갔다라는 거예요. 그럼 아직까지 더 가지고 있었던 물량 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대로 그냥 놔두면서 주가 올라갈 때까지 기다릴까요? 그럴 거면은 그냥 안 팔았겠죠. 그들이 물량을 절반밖에 매도하지 않은 이유는 뭐냐? 가지고 있는 물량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자, 지금 우리 개인 주주 여러분들이 압도적으로 많은 이 원익홀딩스 주가를 끌고 가고 있잖아요. 자, 개인들이 압도적으로 끌고 가고 있는 물량 안에서 우리 이번에 경고 종목도 풀렸겠다. 자, 신용 물량도 풀렸네. 그럼 어떻게 돼요?
거래량이 동반할 수밖에 없다. 실제로 우리가 투자 경고 종목이 풀리고 나서 이 거래량의 상승 동반을 하게 되면서 어떻게 돼요? 주가에 대한 변동성 가지고 오게 되면서 똑같이 신용 물량을 쓰면서 실제로 이 거래량 동반과 함께 주가에 대한 급등이 올라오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다. 그걸 누가 받아줬어요? 결국에 개인들이 받아준 수급세잖아요. 이 의도가 뭐냐고. 개인들한테 물량을 던지면서 그들이 차익 실현에 가면서 물량을 떠넘기고 나서 남아있는 물량으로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이 샀었던, 지금 시점에서 샀던 이 매진 물량을 한번 강하게 흔들어준다. 자, 그렇게 해서 주가에 대한 매도세가 강력하게 나올 수밖에 없을 때 여러분들 고점에서 지금 매수 다 진입하신 거, 자, 저점에서 주가 눌렸을 때 매도하신다라니까요. 내가 이 저점에서 매도 진행하지 않고 매수 진행해서 물탈 수 있다라면 그게 너무나 좋은 효과죠. 하지만 우리 여러분들 중에서 90%는 그렇게 하기가 어렵겠죠. 저가로 눌리게 되면 여러분들 너도 나도 모르게 다 투매 물량 던지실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투매 물량 던지지 말고 우리가 대응 확실하게 좀 관망으로 지켜보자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건데, 자, 이번에는 달라요. 자, 그들의 이 나머지 50%에 대한 매도세가 나왔을 때는 이런 아무리 강력한 상승 모멘텀이 있다라고 하더라도 주가를 일시적으로 급등을 시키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번에는 우리가 그들의 신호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해요? 어느 정도 비중을 좀 덜어내야 된다. 제가 여러분들께 개인적으로 드리는 의견 자체는 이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신호가 제가 밟혔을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얼마 원에 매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테니까, 자, 우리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제가 영상 찍고 업로드 했을 때, 자, 바로 누구보다 빠르게 시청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리고 있고, 타점 같은 것도 영상 안에서 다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바로바로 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하지만 영상을 찍고 바로 업로드하게 되면 아무래도 시간적 여유가 좀 짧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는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토요일, 자, 일요일 지나고 나서 월요일 날, 자, 분명하게 그들이 신호가 나왔을 때, 자, 우리 여러분들, 자, 월요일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추가적인 이 고점 안에서 이 매도에 대한 신호가 나왔을 때, 자, 그들이 매도를 진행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물량 정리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이 신호 확인했으니까 여러분들 얼마 원에 매도해야 된다라는 정확한 타점 안내 우리 여러분들에게 신호 나오면 바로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자, 010 4000번에 5721 하나로, 자, 우리 원익홀딩스잖아요. 저한테 원익이라고, 자, 원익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에게 그 신호가 나왔을 때, 자, 우리 이 신호에 맞춰서 얼마 원에 매도해야 된다, 비중 어느 정도 잡아서 여러분들 지금 매도해야 된다라고 정확한 타점 안내 바로 잡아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저희 공적인 채널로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금전을 요구한다라거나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지금 세간에서 많이 떠들고 있는 게 뭐예요? 쿠팡에 이제 개인정보 노출로 인해서 3,300만 명의 개인정보가 노출이 됐습니다.
자, 이 안에 저도 들어가 있습니다. 저도 문자를 받았거든요. 자, 쿠팡에서 문자를 받아서 기분이 굉장히 언짢았고 이 개인정보에 대해서 굉장히 유출이 좀 민감한 상황이다라는 걸 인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왼쪽 하단에 보게 되시면은 자, 이 주식 라운지 몇만 채널이에요. 그렇죠. 10만 구독자 채널입니다. 10만 명이 입증하고 인증한 채널인 만큼 여러분들 저희 공적인 채널이다. 자, 금전적인 요구나 멤버십 가입해라, 뭐 가입해라 이런 요구 자, 절대 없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구독하고 좋아요밖에 없고, 제가 여태까지 이 애널리스트 생활을 해오면서 여러분들에게 쌓아왔던 이 노하우 자체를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맞바꾸고 있는 겁니다. 저는 항상 이 노하우를 타점으로 바꿔서 여러분들에게 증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증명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실 수 있다라고 하신다면은 여러분들 저한테 원익이라고 가볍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바라는 건 우리 여러분들 자, 구독하고 자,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고 있다. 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자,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영상 안에서 좀 정리를 맞춰보면은 자, 복습하는 시간이죠. 자, 첫 번째로는 뭐예요? 추가적인 상승이 올라올 가능성, 이 모멘텀, 펀더멘탈 자체는 무궁무진하게 남아있다. 원익 IPS에 대한 자회사, 이 반도체 라인에 대한 수급도 마찬가지고 로봇주에 대한 이슈도 남아있다. 실제로 오늘 로봇주들 수급 섹터 빠졌어도 반도체 라인 치고 올라오니까 원익홀딩스 어떻게 돼요? 다른 로봇주 날아가더라도 원익홀딩스 2% 상승 마감 진행됐습니다. 그런 만큼 금요일장에서 우리가 원익홀딩스가 가지고 있는 펀더멘탈을 보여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자, 두 번째 상승 모멘텀은 뭐예요? 앞으로 다가오는 자, 12월 달에 이 금리 인하 이슈라든지 이 선물 옵션 만기, 그리고 12월 달에 남아있는 이 엔비디아 같은 실적 발표들이 아직까지 굵직하게 좀 남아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AI 관련 자, 이 기대감으로 추가적인 증시에 대한 영향으로 한 번 더 강하게 치고 올라갈 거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500조 원을 돌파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시장에 대한 관심 자체는 계속적으로 쏟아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뭐 할 거다? 자, 신호가 나왔을 때 이러한 이슈들 들고서라도 자, 매도 진행할 겁니다. 추가적인 눌림목 왔을 때 다시 한번 매수 타점 잡으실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매도 타점 제가 드렸을 때 추가적인 매수 타점도 자, 같이 드릴 수 있도록 할 거예요. 그렇게 해서 우리 여러분들이 원익홀딩스를 오랫동안 끌고 가시는데 계속적으로 돈 축제 열리실 수 있도록 자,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할 거니까 여러분들 구독하고 자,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을 드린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인해서 10만 구독자 달성할 수 있었고 그 은혜 여러분들께 항상 감사드리면서 그냥 넘어가려고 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가볍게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데 어떤 이벤트 진행하고 있는지 자, 간략하게 설명 한번 좀 드리고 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 여러분들의 성원에 좀 힘입어서 10만 구독자를 달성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입 싹 닫고 넘어가려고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 여러분들에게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총 세 가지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 안에서 보면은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주식 라운지 VIP방 있었던 거 아시죠? 우리 다 이거 함께는 원래 이번 연도에서는 계속적으로 유료방으로 좀 진행을 했었다가 자, 이번에 무료로 자, 다시 한번 전향을 했습니다. 자, 무료로 전향한 만큼 그냥 대충대충 한다 그런 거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실제로 지금 뜨고 있는 에코프로 관련해서도 마찬가지로 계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들 계속 우리가 비중 잡아서 목표가와 매수가 계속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실현을 도와드리고 있었습니다. 자, 실시간으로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이 수익 인증도 함께 계속 시켜드리고 있었던 만큼 여러분들이 좀 들어와서 보신다라고 하시면은 현재 시장에서 내가 조금은 손실을 보고 있으신 분들도 계속적인 수익으로 또 다시 한번 전향할 수 있을 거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볍게 한 번씩 들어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굉장히 좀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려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잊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고, 자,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옆에다 띄워놓을게요. 자, 제 번호 아시죠? 010 4000번에 5721로, 자, VIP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V라고 보내주시면 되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매집, 자, 무상증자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무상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 자, 금전적인 요구 없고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무료로 이벤트 안내 좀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서 가볍게 또 매집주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우리 여러분들, 우리가 조방원 섹터 넘어오기 시작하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BHI 같은 이 원전 섹터 종목 하나를 추천을 드렸었던 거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겁니다. 어느 정도 상승이 올라왔을 때 이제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 안에서 좀 다뤄드렸던 내용인 만큼, 그렇던 종목인 만큼 추가적인 수익을 계속적으로 보고 있고 아직까지도 들고 가야 할 종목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우리 여러분들에게 15,000원 선 부근에서 한 번 더 매수 타점을 드렸었고, 매집주로서 우리가 좀 오래 끌고 가자라고 말씀드리면서 원전 섹터가 부상하면서 같이 한번 추가적인 상승을 좀 봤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제가 매집주 같은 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현재 AI 시장이 끊이지 않고 올라가고 있는 섹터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와 결합했을 때 추가적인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으로서 가져왔고, BHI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장기적으로 좀 오랫동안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내가 좀 추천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매집이라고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된다. 자, 그렇게 좀 말씀드리면서 상단에도 제 전화번호 좀 띄워드릴게요. 자, 010 4000번에 5721라고 말씀드리고, 자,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거는 무상증자입니다. 우리 여러분들이 무상증자라고 하면 일단 더러 겁부터 드시는 분들이 계세요. 무상증자로 인해서 주가 무조건적으로 떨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반대로 무조건적으로 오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아시다시피 우리가 과거에 소룩스 같은 종목만 보더라도, 자, 무상증자 발행 이슈로 어디까지 갔죠? 우리가 주가가 4,000원 선부터 44,000원까지 10배 이상의 상승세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때 당시에 나왔었던 게 1대8 무상증자 소식이었는데, 자, 이번에 가지고 온 무상증자는 얼마예요? 1대 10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주만 가지고 계셔도 10주를 드리는 무상증자 종목인 만큼 종목 한 분만 그냥 좀 받아가 보셔서 내가 이걸 지켜보더라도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 그때 매수하시더라도 늦지 않을 거다라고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천천히 좀 알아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유기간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1개월 정도를 잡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길어야 2개월 안에 전량 매도를 진행할 거고, 예상 수익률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우리가 500%에서 1000%를 잡고는 있지만은 우리 조금은 안전하게 400%에서 800%, 까지의 수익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2개월 안에 800%의 수익을 좀 안겨다 드릴 수 있는 종목인 만큼, 자, 다시 말씀드리죠. 필요하신 분들은 뭐라고요? 자, 010 4000번에 572 하나로, 자, VIP방은 V, 매집주는 매집, 무상증자는 무상이라고 저한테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금전 요구 없이 뭐 가입해라 이런 거 없습니다. 오히려 무료로 가입을 도와드리고 있죠. 자, 그런 만큼 무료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문자 한 통 넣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 그런 만큼 우리 여러분들 이거 구독자 이벤트예요. 그런 만큼 구독하고 좋아요는 잊지 말고 필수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지금 10만 구독자를 달성한 만큼 그만큼 구독과 좋아요가 정말 너무나 중요하다. 자, 현 시점에서 채널을 키우는데 굉장히 집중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번에야 10만 구독자를 달성을 했지만은 다시 한번 20만 구독자, 30만 구독자를 넘어서면서 또 다시 많은 이벤트를 진행하시면서 우리 여러분들이랑 함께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주식 라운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료로 진행했었던 VIP방 무료로 전환을 하고 있고, 매집주 같은 경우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우리가 BHI 같은 다시 한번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고, 자, 무상증자 이번에 1대10 무상증자 종목을 공수해온 만큼 우리 여러분들 많은 참여 자, 부탁드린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뭐 선착순 그런 거 아닙니다. 자, 구독자분들 한해서는 다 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종목방 안에서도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이 함께 공유를 좀 받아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도 부담 없이 들어오시는 게 분명하게 수월하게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이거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제가 전에 앞서서 말씀드렸던 소통방, 공부방하고는 좀 다르죠. 자, 공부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 혼자만 진행을 하면서 우리 여러분들이 끌고 가시는 종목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대응 전략을 짜보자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자, 이 방 같은 경우에 대해서는 저희가 실제로 유료방으로 진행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종목 안내 드리면서 수익률 인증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면서 진행했었던 유료방이었습니다. 자, 이번에 처음으로 무료방으로 전환을 함으로써 어느 정도 퀄리티가 낮아진 거 아닌가라고 걱정하실 수 있는데, 자, 그런 거 따로 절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자, 카톡방인 만큼 여러분들 그냥 편하게 들어왔다 나갔다 하실 수도 있어요. 일단 한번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이 직접적으로 경험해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자, 이 안에서 제가 실제로 말씀드리는 걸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시장을 보는 눈 자체, 이 견해 자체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 만큼 많은 참여 좀 부탁드린다라고 좀 말씀드리면서 우리 여러분들에게 자, 10만 구독자 이벤트 영상을 소개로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주식라운지의 서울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